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은 출애굽기 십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기둥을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아멘.
우리는 일상에서 충분히 감사한 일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늘 불평과 불만과 원망이 많을 때가 있습니다. 한번 직장에서의 일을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다닐 직장이 있어서 감사합니다. 매월 정해진 날짜에 월급이 들어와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그런데 모든 결정이 불만일 때가 더 많습니다. 정책에 비전도 없어 보이고 미래도 없어 보이고 철학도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새로운 결정을 할 때마다 늘 불만이 나오고 원망이 섞여 있을 때가 있습니다. 업무 피드백을 해주는 직장 상사가 있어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나의 실수를 감싸주는 직장 상사가 있어서 감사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직장 상사는 늘 감시자처럼 여겨집니다. 늘 잔소리하는 기계 같습니다. 납득이 안 가는 명령 하달자로 보여져서 불평과 불만이 나올 때가 더 많습니다. 나의 부족함을 백업해주는 부하 직원이 있어서 그의 업무 능력에 감사가 넘칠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분위기 메이커 역할을 해주는 부하 직원이 있어서 감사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일을 잘 못하는 것 같고 부족한 업무 능력의 소유자인 것 같아서 늘 불만스럽고 불평이 넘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와 같은 감사가 넘쳐야 하는 순간에도 불평과 불만이 앞서는 일이 하나님을 향해서도 똑같이 나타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렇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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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하나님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의 기도 제목에 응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감사하는 것보다는 하나님 어떻게 그럴 수 있으십니까? 하나님 저한테만 왜 그러십니까? 이렇게 불평하고 원망하는 일이 더 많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출애굽 백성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그들은 공동체의 리더인 모세에게 그리고 하나님에게 분명히 감사의 고백을 더 많이 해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그들의 현실 속에는 늘 불만이 넘치고 원망이 가득한 삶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출애굽 백성들이 애굽에서 살 때 람셋이라는 곳에서 그들이 노예와 같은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출애굽기 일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은 다음과 같이 기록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일을 엄하게 시켜 어려운 노동으로 그들의 생활을 괴롭게 하니 곧 흙 이기기와 벽돌 굽기와 농사의 여러 가지 일이라. 그 시키는 일이 모두 엄하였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람셋에서 이 백성들은 엄청나게 고생하고 있었습니다. 성을 쌓으면서 흙을 이기면서 벽돌을 쌓으면서 자유를 빼앗긴 채로 마치 노예처럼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곳은 학대를 받는 장소였으며 온갖 고통을 당하는 장소였습니다. 노예로 부림받던 장소가 바로 람셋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백성들을 이끌고서 애굽을 탈출했습니다. 출애굽을 이끈 리더가 모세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이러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렇다면 노예로 살던 백성들은 모세에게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라는 고백이 끊이지 않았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어떠한 일이 생깁니까? 홍해가 앞에 있습니다. 뒤에서 바로의 군사들이 쫓아옵니다. 그때의 백성들은 모세에게 온갖 불평을 늘어놓습니다. 또한 출애굽기 십오 장을 보면 홍해의 기적이 끝나고 난 이후에 온 백성들이 찬양의 고백을 하고 난 이후에 그들이 마실 물이 없다고 해서 수르 광야에서 모세에게 온갖 불평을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또한 출애굽기 십육 장을 보면은 엘림에서 떠나 신광야에 도착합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서 또다시 모세를 원망합니다. 이때는 출애굽한 지 한 달 정도밖에 안 되는 때였습니다. 그런데 그때에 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야, 우리가 애굽에서 종살이 할 때에 그 고기가마 옆에서 떡을 맛있게 먹지 않았느냐? 야, 그때가 훨씬 좋지 않았느냐? 왜 모세는 우리를 이곳으로 데리고 와서 이렇게 고생시키는 거야? 하면서 온갖 원망, 원망과 불평을 늘어놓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백성들을 향하여서 어떻게 말씀하시는가 하면은 너희가 원망하는 것을 내가 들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백성들이 얼마나 많이 원망하고 불평하고 불만을 토로했으면 하나님께서도 내가 너희가 원망하는 말을 다 들었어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또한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 장 십 절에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원망하다가 멸망시키는 자에게 멸망하였나니 너희는 그들과 같이 원망하지 말아라 라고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 사십 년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그들이 멸망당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그들이 원망을 많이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원망하지 마십시오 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살아갈 때에 감사가 충분히 넘침에도 불구하고 그 감사를 모른 채 계속해서 불평과 불만과 원망을 하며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감사도 훈련이 필요합니다. 감사함을 발견하는 것, 그 발견한 감사를 고백할 줄 아는 것, 그래서 표현하는 것, 이 또한 훈련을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감사 훈련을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이 감사 훈련 안에 담겨져 있는 가장 중요한 비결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최고의 감사 훈련은 감사의 시선을 갖는 것입니다. 앞에 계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선을 갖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감사 훈련입니다. 자, 그 훈련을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 본문 이십일 절 말씀을 봅니다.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을 광야에서 이끄시고 계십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시는가 하면은 광야에는 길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 길이 없는 광야에서 길을 만들며 이 백성들을 이끌고 계십니다. 사방을 둘러보아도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는 광야입니다. 근데 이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을 위하여 길을 만들고 그 길이 되어 주십니다. 그런데 어디에서 길이 되어 주십니까? 그들 앞에서 길이 되어 주십니다.
여기에 가시며로 번역된 단어는 원래 걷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시기 위해서 그 앞에서 걷고 있는 모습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긴 행렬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맨 앞에 누가 있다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길이 없는 곳에서 길을 내시면서 이 백성들을 이끌고 계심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특히 가시며로 번역된 이 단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계속 걷고 있는 상태를 문법적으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한 번, 두 번 앞에서 길 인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행진할 때마다 그게 낮이든 밤이든 어떠한 환경에서든 그들이 행진할 때마다 그 앞에서 길을 인도하시는 분이 여호와이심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것도 뒤에서 뒷짐지고 따라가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옆에서 모른 척하면서 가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앞에서 그 길을 인도하시는 분이 여호와이심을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출애굽시키셨을 뿐만이 아니라 그 이후에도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까지 단 한순간도 떠나지 않으시고 그들의 앞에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떠한 것을 누리며 살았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무것도 할 일이 없었습니다. 다른 일에 신경 쓸 필요가 없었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앞에서 이끄시는 그 하나님만 바라보고 따라가면 되는 것이었습니다. 바로 여기서 우리가 배울 비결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잘 보이지도 않는 사막 끝에서 저 끝에서 이리 와 따라와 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바로 앞에서 따라오라고 말씀하시는 분이십니다. 마치 군대에서 야간 행군을 할 때에 저 멀리 보이지 않지만 앞에 사람 군화만 보고 따라가면 목적지에 도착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그 바로 앞에서 우리를 이끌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가까이 보면서 따라갈 수 있도록 하나님은 한 걸음 한 걸음씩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빌리 그레이엄 목사님께서 사역을 하실 때에 함께 다니면서 찬양과 간증 사역을 하는 시각장애인 자매가 있었습니다. 이분이 다음과 같이 간증을 합니다. 그 부분의 일부, 그 중에 일부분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람들이 시각장애가 있는 저를 인도할 때에 천 미터 앞에 뭐가 있다고 가르쳐주는 사람은 없습니다. 사람들이 저를 인도하는 방법은 늘 앞에 무엇이 있는지 가르쳐줍니다. 진흙탕이 있습니다. 조심하십시오. 층계가 있습니다. 한 발만 올려 놓으십시오. 그들은 한 걸음 앞만 가르쳐줍니다. 그래서 저를 인도해 주시는 그분들의 말을 믿고 그분들을 의탁하여 따라가면 저는 언제나 제가 가고 싶은 곳, 또 제가 마땅히 가야 할 곳으로 가게 됩니다. 저는 하나님의 인도가 이와 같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바로 감사 훈련의 비결이 있습니다. 바로 앞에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그 하나님을 발견하는 눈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변을 한번 둘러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할 기도의 제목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여러분, 많이 가졌다고 해서 절대 행복한 사람이 아닙니다. 감사할 줄 알아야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법입니다. 하나님께서 바로 내 앞에서 나를 이끌어 가시는 삶을 발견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람, 그런 사람이 진정한 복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의 장애물을 치워주시고 그리고 예기치 못했던 일이 발생했을지라도 하나님의 손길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바로 우리 앞에서 그렇게 이끌어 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때로는 감사 일기도 한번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때로는 감사 나눔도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추수감사절입니다. 그러므로 일 년에 한 번이라도 이런 거 해보시면 좋습니다. 오늘 숙제를 드리겠습니다. 오늘 집에 돌아가시면 가족과 함께 좋은 시간을 가져보시면서 우리 일 년 동안 지내보면서 정말 감사했던 것, 우리 앞에서 우리를 이끄셨던 하나님의 은혜를 한번 나눠보자 하면서 최소한 한 가지라도, 아니면 세 가지, 열 가지라도 함께 나눠보시는 가운데, 그렇구나, 하나님께서 내 인생길 바로 앞에서 나를 이렇게 인도해 주셨구나라는 것을 발견해 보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두 번째로 우리에게 필요한 감사 훈련은 끝까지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선을 갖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이 절 말씀을 봅니다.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여기에서 끝까지 우리의 인생길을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떠나다라는 뜻으로 번역된 단어는 시제로는 미완료형이고 그 앞에 부정어가 있습니다. 히브리어 문법에서 이 부정어 뒤에 미완료형이 나올 때에는 영원한 금지 또는 계속되는 금지를 말합니다. 자, 이것이 무슨 말인가 하면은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기둥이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영원토록 또는 계속적으로 떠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광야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그 끝나는 그 순간까지 이 기둥은 떠나지 않고 백성들과 함께 했음을 이 문법적인 표현으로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광야 여행이 끝나는 그날까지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해 주셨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우리는 끝까지 우리를 인도하시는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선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셔도 보지 못하면 그 은혜를 우리가 온전히 누릴 수 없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교회를 오래 다녔을지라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음을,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끝까지 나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이 없다면 우리는 감사에 대한 메마름을 갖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도자이신 하나님은 우리를 끝까지 인도하신다는 믿음, 그 믿음의 시선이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입니다. 눈앞의 현실만 보고 우리가 성급하게 결론을 내린다면은 우리는 매일같이 일희일비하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바로 우리 앞에서 끝까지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감사의 눈을 갖고 살아갈 수가 없는, 없는 법입니다. 자, 모세는 삶의 마무리하는 시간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신명기 삼십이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제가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주님께서 광야에서 야곱을 찾으셨고 짐승의 울음소리만 들려오는 황야에서 그를 만나 감싸주고 보호하고 당신의 눈동자처럼 지켜주셨다. 마치 독수리가 그 보금자리를 뒤흔들고 새끼를 위해서 퍼덕이며 날개를 펴서 새끼들을 받아 그 날개 위에 업어 나르듯이 함께 하셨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끝까지 자신을 인도해 주셨음을 고백하는 부분입니다. 마치 독수리처럼 그렇게 지켜주셨다는 겁니다. 독수리가 둥지를 뒤흔들고 새끼 독수리가 날 수 있도록 훈련시키고 위기의 순간에는 날개를 펴서 새끼들을 날개 끝에 얹은 것 같이 하나님께서 나의 인생길에 내 앞에서 끝까지 나를 인도해 주셨음을 이렇게 상징적인 표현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미 독수리가 왜 둥지를 뒤흔들고 있겠습니까? 새끼가 미워서 그러겠습니까? 그 새끼를 떨어뜨려서 죽이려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창공을 나는 독수리로 만들기 위해서, 그 새끼 독수리를 훈련시키기 위해서, 그 둥지에만 머물고자 하는 새끼를 날게 하기 위해서 둥지를 뒤흔들어 그 새끼 독수리가 날아가도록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또한 우리에게 이와 같이 흩으실 때가 있습니다. 우리를 흔드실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궁극적으로 하나님은 우리를 끝까지 인도하십니다. 독수리가 날개를 펴서 자기 새끼들을 잡아서 날개 끝에 얹어 날아오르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끝까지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광야와 같은 시간을 보내고 있을지라도, 끝이 보이지 않는 터널을 지나고 있을지라도, 수렁에 빠져 있는 것 같은 상황일지라도, 우리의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순간일지라도, 그래서 절망에 절망에 절망을 느끼고 있는 그때일지라도 우리를 눈동자처럼 독수리와 같이 우리를 끝까지 인도해 주신다고 합니다. 그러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눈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로 여기에 감사 훈련의 비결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오신 주님, 그래서 우리 앞에서 끝까지 인도하시는 주님을 우리는 늘 바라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주님이 보였다, 안 보였다, 보였다, 안 보였다 한다고 말합니다.
그 주님이 항상 나에게 있는 것은 아닌 것 같다고 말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결코 우리를 떠나지 않습니다. 다만 태양이 구름에 가려서 보이지 않는 것처럼, 그렇지만 구름이 사라지면 다시 태양이 보이는 것처럼 언제나 태양은 그 자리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인도하심도 늘 그 자리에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바로 이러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그러한 시선이 있어야지만 우리의 일상에서 감사의 고백이 넘쳐날 수 있는 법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필요한 훈련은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바라보는 눈이 있어야 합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숙곳에서 에담이라는 곳을 지나서 장막을 칩니다. 그런데 그때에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나타납니다. 오늘 본문 이십이 절 말씀을 다시 봅니다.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여러분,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무엇을 의미하고 있습니까? 이것은 하나님의 구원 행위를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그냥 인도만 하시는 분이 아니라 보호까지 해주시는 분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리고 밤에는 불기둥으로 보호해 주시는 분이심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구름 기둥과 불기둥은 낮이나 밤이나 떠나지 않고 백성들 앞에서 끝까지 백성들을 인도하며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사막은 심한 모래바람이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갈 바를 알지 못하는 곳이 사막이기도 합니다. 사막은 마실 물과 먹을 음식을 구할 수 있는 곳이 아니기도 합니다. 어떤 때는 이 모래에 햇빛이 비쳐서 물이 있는 것처럼 착각하게 만드는 일도 있습니다. 사막은 도적떼들이 올기도 합니다. 사막은 전혀 생존에 대한 좋은 조건을 갖고 있는 곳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러한 사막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호해 주셨습니까? 낮에는 제일 힘든 것이 더위였습니다. 그런데 구름 기둥으로 시원하게 해주셨습니다. 사막에는 밤에는 어떠합니까? 춥습니다. 그런데 불기둥으로 보호해 주십니다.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은 이와 같이 생명을 위한 것, 구원을 위한 역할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만 해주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으로 보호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를 보호하시는 우리 하나님을 보는 시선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야지만 감사의 고백을 할 수 있습니다. 바로 여기에 감사 훈련의 비결이 담겨 있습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세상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두 가지 시각이 있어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이 두 가지 시력 가운데 하나는 우리가 갖고 있는 신체적인 시력입니다. 이것은 특별한 일이 없는 이상 누구에게나 있는 시력입니다. 이 시력을 통해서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데 편리함을 느끼고, 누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 말하는 시력은 정신적 시력입니다. 일종의 이성을 말합니다. 비판하고 추리하고 통찰하고 사고할 수 있는 능력, 합리적으로 사물을 판단하고 이해할 수 있는 능력, 이러한 정신적 시력이 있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자, 그런데 그리스도인에게는 제삼의 시력이 필요합니다. 그것은 바로 영적 시력입니다. 하나님을 알아볼 수 있는 영적인 시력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 앞에서 우리를 끝까지 인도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우리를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영의 눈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공학도를 꿈꾸며 이 카이스트에 재학하던 전도 유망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사고를 당해서 온몸에 마비가 찾아왔습니다. 혼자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니 그 마음속에 얼마나 큰 절망감이 밀려왔겠습니까? 이 절망이 바닥을 치고 더 바닥을 칠 때였습니다. 누나가 찾아옵니다. 성경책을 건네줍니다. 이 성경을 읽고서 용기를 내보고 꿈을 새롭게 찾아보렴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그는 그 절망의 자리에서 말씀을 묵상합니다. 성경을 읽고 또 읽습니다. 그런 가운데 영의 눈이 열리기 시작합니다. 새로운 꿈이 생깁니다. 지금까지는 자기의 장애만 바라보았는데 이제 주님을 바라보기 시작합니다. 이제 꿈을 품고 희망을 갖고 계속해서 공부합니다. 미국으로 건너갑니다. 박사학위를 받습니다. 그곳에서 교수가 됩니다. 이제는 내가 장애인을 위해서 살아야겠다라는 마음으로 국립재활원에 장애인들을 위해서 그 일을 하기 위해 한국으로 돌아옵니다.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움직일 수 없는 몸이 되어 꼼짝없이 집안에 갇힌 저는 그야말로 종신형 선고를 받은 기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읽다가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는 말씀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성경을 읽는 것이 너무 좋아서 매일 열심히 성경을 읽었습니다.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고 나니 아, 정말 자유라는 게 이런 거구나, 그런 자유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말씀을 통해서 영의 눈이 열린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신 그 자유를 발견하고 감사한 삶을 살아낼 수 있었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감사도 훈련이 필요합니다. 말씀, 찬양, 기도, 봉사, 친교, 그와 같은 자리에서 우리 앞에서 끝까지 우리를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시선을 갖는 훈련을 하시길 바랍니다. 그 시선이 우리에게 있을 때, 그 영의 눈이 있을 때에 우리에게는 감사의 고백이 넘쳐나는 일상이 하루하루 켜켜이 쌓아나갈 줄로 믿습니다. 감사의 고백이 넘쳐나는 가운데서 하루하루의 삶을 신실하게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앞에서 우리를 이끄시는 하나님, 우리를 끝까지 인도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영의 눈으로 감사의 고백이 넘치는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